한남동 관저에는 혜경궁 김씨 김혜경 여사가 있지만 이 용산 대통령실에는 혜경궁 현씨 김현지 씨가 있는 건가?
디지털 재난으로 행정이 마비된 와중에 대통령실은 기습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제일 부속실장으로, 김남준 제일 부속실장을 대통령실 대변인으로 옮기는 인사, 이재명 대통령 측근 그룹, 이른바 성남 경기라인 핵심 인사들이 자리를 맞바꾼 겁니다. 하지만 이 인사 뒤에는 국정감사 회피용 꼼수가 숨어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체가 뭐냐?
그쵸.
그 무슨 일을 했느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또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여러 가지 행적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어떤 일로 개입을 했느냐? 뭐 그런 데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지금 어 의구심이 있고 그에 대해서 좀 물어보려고 하니까 아예 제도적으로 출석하지 않는, 국정감사에 출석하지 않는 제일 부속실장으로 발령을 내버렸으니 얼마나 이 사람이 대단하길래 이런 일이 이 벌어졌느냐, 또 이 사람이 과연 무슨 비밀을 많이 갖고 있느냐, 이런 두 가지에 대해서 어, 의심스러운 상황이죠. 권력이라는 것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으리으리하고 어마어마한 그 힘을 갖고 출범을 하고 시작을 하지만요, 사소한 데서 조그만한 데서 균열이 나고 어, 그 점에서 뭔가 어, 엇박자가 나면 그것이 점점 점점 증폭되고 나비 효과가 벌어져서 나중에는 큰 문제가 벌어지거든요. 저는 이재명 정권이 뭔가 지금 음, 좋지 않은 조짐이 시작되고 있다고 느껴지고요. 약간의 균열이 일어나는 것 아닌가. 이 균열이 커지면 결국 뚝이 무너지게 되겠죠. 어, 김현지 부속실장이 과연 무슨 일을 벌이고 있길래 이런 어, 그 엄청난 어, 일, 일을 계속 끌고 가느냐에 대해서 앞으로 지켜볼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자리 바꾼 것도 그렇지만 이날 대통령실의 인사 발표 형식을 두고서도 지금 뒷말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번 인사는 이 강 비서실장 명의로 발표가 됐는데 정작 김현지 비서관의 이름은 빠져 있었습니다. 대통령실은 김 비서관이 제일 부속실장으로 보직 이동한 것은 맞지만 이 비서관 인선을 따로 발표한 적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적지 않았다라고 해명을 했는데요. 이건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것도 말도 안 되죠. 무슨 저 발표를 언제 안 했습니까? 언론에 수없이 많이 그 언론 보도가 나왔죠. 근데 느낌이 꼭 무슨 백두혈통처럼, 북한의 백두혈통처럼 감히 김현지 비서관의 인사를 비서실장이 발표한단 말이야, 이런 느낌이 들게 만들어요. 그렇잖아요.
네.
아니 그냥 비서관급 인사인데 발표하면 되죠. 그런데 비서관급이라고 하더라도 김현지 비서관의 인사를 비서실장이 발표할 급이 아니다 <laughs> 이러는 건지 뭔가 하여튼 어 아주 그 우스갯소리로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한남동 관저에는 혜경궁 김씨 김혜경 여사가 있지만 이 용산 대통령실에는 혜경궁 현씨 김현지 씨가 있는 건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뭐 전부 다 겁을 내서 말을 못 하잖아요 지금.
네.
어? 민주당이 이게 뭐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정권이 점점 점점 이제 어, 이 김현지 이야기가 자꾸 증폭될 거다. 그리고 그 김현지 씨가 앞으로 어, 무슨 무슨 일만 터지면 김현지 씨가 모든 일에 다 개입이 됐다라고 할 텐데 만사형통이니까. 근데 아무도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런 어, 성역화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남준 씨가 제일 부속실장이었는데 이 제일 부속실장이 그보다는 비중이 훨씬 떨어진 제이 부속실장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변인은 그래도 제일 부속실장하고 비슷하다고 봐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강유정 대변인은 그러면 제이 부속실장으로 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이 부속실장을 급한 대로 이제 총무 비서관도 보내놓으니까 제이 부속실장을 시킬 사람이 지금 당장 마땅치 않을 거예요. 거기다가 이 제이 부속실장은 김혜경 여사를 보좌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김혜경 여사가 또 어, 그 사람 괜찮다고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인데 못 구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 음. 저는 못 구한다기보다 김혜경 여사가 좀, 좀 이렇게 지금 어떤 입장일까라는 생각도 조금 있습니다. 부속실장을 바꾸면 음. 그러면 사정이 있어야 되는데 김혜경 여사가 바꿔달라고 했는 것 같지는 않고 그럼 김혜경 여사가 어, 어떤 저 사람을 어, 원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부속실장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 과정이 필요한데 당장 음, 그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 거죠. 순식간에 이제 결정이 된 것 같은데 하여튼 앞으로 재밌는 일이 계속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성남 경기 라인 핵심 인사들이 기존 보직은 물론 대변인과 이 정무 라인까지 모두 꿰차면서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 김남준 실장은 이 대통령이 성남시장 일할 때부터 대변인을 맡아서 이재명의 입으로 불렸고요. 어, 지역 방송사 앵커로 활동할 당시부터 이, 이 대통령과 인연을 맺어온 최측근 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벌써 내년 유월 이재명 대통령 당선으로 비어있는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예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어, 뭐 뭐든지 하겠죠. 뭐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이 원하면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런데 어, 지금 김남준 씨가 대변인을 맡아서 국민에게 얼굴을 알리고 어, 인천 계양을 보궐선거에 간다라는 그런 계획이 있어서 이 인사가 된 것이 아니고, 김현지 씨가 총무비서관 자리에 있다가는 국회에 계속 나오라는 요구를 받을 테니까 아예 그런 요구를 받지 않기 위해서 제일 부속실장으로 보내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인사에 따라서 갑자기 튕겨서 대변인으로 간 거예요. 대변인으로 가면서 이제 또 뭐 그런 저 계획을 세울 수는 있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가 뭐 그것까지 알 수는 없고, 어쨌든 지금 이번 인사 자체가 굉장히 어, 특이하고 이례적이고 이것이 구중궁궐의 이상한 그 저 그 모습을 국민들 앞에 노출시키는 것이니까 계속 어, 말썽이 나오고 뒷말이 나오겠죠.
네, 국민들 입장에서는 불신이 정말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더구나 김현지가 뭐길래, 도대체 김현지가 뭐길래, 김현지를 왜 이렇게 다뤄야 되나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할 텐데, 어, 하여튼 이상한 일이죠.
권력은 작은 균열에서 무너집니다. 김현지 국정감사 회피용 꼼수 인사라는 비판 속에서 성남 경기라인의 인사교체는 대통령실의 불투명성과 권력 집중 논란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앞으로 벌어질 파장과 진실은 국민의 눈앞에 하나씩 드러날 것입니다. 김재원 의원의 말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